넘어졌어. 괜찮아? 괜찮아? 무릎 다쳤어?
애들 챙겨야지.
어떡해. 괜찮아? 일어나봐. 됐어, 괜찮아, 괜찮아, 일어나. 아니야, 지우라 괜찮아. 일어나, 괜찮아. 이쪽으로 와봐.
지호 이거 자전거 잡아. 자전거 잡아.
어딨어?
아빠! 아빠! 괜찮아요.
지호는?
저도!
지호 괜찮아?
이거 나
지호 일로 와봐.
조금 닦고 가야지.
괜찮아, 지호야. 무릎만 그렇지, 무릎만. 여기 앉아봐, 쭉 앉아봐. 지우리가 조금 많이 다쳤고. 여기 앉아봐. 무릎 괜찮아, 태호 다 걷어봐, 바지. 응, 괜찮아, 이 정도면 다행이야.
오늘 보자. 괜찮아.
괜찮아, 지우라.
이쪽은 긁혔는데 여기가 여기.
그래, 오빠도 저렇게 까졌는데.
아니 여기 두 개는 다 까졌어.
괜찮아.
괜찮아요.
무릎은 괜찮아, 태호는?
아야, 아파.
자, 여기 약 있어.
아빠.
여기 약이랑 밴드랑 있어, 이거.
자, 이렇게 해봐.
응. 엄청 아플걸요? 아야.
자, 태호도 물 마시고.
나는 왜 조금 다쳤냐? 그치?
자, 지우리도 물 마셔.
아빠, 나는 왜 조금 다쳤냐? 내 근육 때문에 그래.
지우리도.
아니야, 태호야.
오. 나 물 안 뿌리고 싶은데.
다리를 펴봐.
물 뿌리라는 거 아니야? 물 마시라는 거야.
다리를 펴, 지우라. 응.
물 뿌리면 얼마나 따갑나.
괜찮아. 금방 나. 이 정도에 감사해야 돼, 진짜로. 아까 엄마 아빠 너네 걱정할까봐 얘기 안 했는데 위험했어.
지우라 어떻게 됐는지 알아, 지우라?
근데 저는 여기 넘어져도 안 울잖아요, 그쵸? 응.
보여?
아빠 발 보여?
응.
응.
근데 저
오빠는 괜찮아?
나는 괜찮아.
아빠 왜 빵꾸 났지?
그게 너네 크게 다칠까봐 발로 피해서 그래.
이걸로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아서 그래.
엄마는 괜찮아요?
엄마 괜찮아.
근데 왜 이쪽으로 깎았어요?
어?
안 그랬으면 더 위험해서.
근데
어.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
그니까 진지하게 그냥 이거 끌고 갈게.
내려갈 때 어떻게 또?
걸어가야지.
응.
그럼 자전거는 그냥 두고 가요?
걸어가야지, 걸어서.
그럼 자전거는요?
자전거를 끌고 가야지.
아, 내리막이 여기 진짜 산이 너무 높이 올라오면서
아, 이게 내리막은 더 위험하구나.
이렇게 이렇게 꼬불꼬불 길인데.
오, 좋아.
네.
잠깐 그거 흡수되면
나 간식.
알았어.
나 사탕.
뭐 줄까?
근데 안 붙여도 돼요?
응?
나 꺼졌네.
밴드 붙여야지 이제 내려가지. 빠졌어?
그냥 우리 그냥 이거 끌고 내려가요.
나는 긴팔이어서 안 다쳤어.
응, 끌고 내려가는 거야.
여보, 내 핸드폰 거기 있나?
괜찮아.
오빠 가방에, 여기.
어.
꺼졌네. 엄마 이 중에서 누가 제일 많이 다쳤어요?
시호야, 일로 와봐. 지율이가 좀, 나 오빠랑 똑같이 가봐. 저기 하얀 가방에, 하얀 가방 갖고 와봐.
근데 안 보여?
자, 우리 먹고 힘내자.
그래.
이거 뭐예요?
이거 뭐야?
소세지, 지호 좋아하는 거. 자, 이거 먹어.
사탕.
사탕 지금 없어. 쓰레기는 함부로 버리지 말고.
너무 여기는 연구 안 받아.